그거 알아? 낙수효과 trickle down effect란? 낙수효과는 부유층이나 대기업이 경제적 이익을 많이 얻으면 그 효과가 점차 아래로 흘러가서 전체 경제가 성장한다는 이론이야. 쉽게 말해, 부자가 잘 살면 그 혜택이 결국 서민들에게도 돌아간다는 개념이지. 낙수효과의 핵심 논리. 1. 부자와 기업이 돈을 많이 벌면 소비 투자를 늘림, 일자리 창출, 임금 상승, 경제 성장. 2. 법인세 부자 감세, 기업 부담 줄어듦, 신규 사업 고용 증가, 경제 활성화. 3. 주식 부동산 가격 상승, 자산가들의 소비 증가, 중소기업 자영업에도 긍정적 영향. 즉 부유층과 대기업이 성장하면 경제 전체가 활력을 얻는다는 논리야. 낙수효과가 실제로 작동할까? 성공 사례. 1980년대 미국 레이건 정부가 법인세 부유층 세금을 감면하면서 경제 성장을 이끌었어. 대기업이 성장하면서 일자리가 늘고 소비도 증가했지. 실패 사례에 하지만 낙수효과가 모든 나라에서 똑같이 작동하는 건 아니야. 대기업이 돈을 벌어도 고용을 늘리지 않거나 부자들이 소비보다 저축 투자로 돈을 묶어두면 효과가 제한적이야. 특히 저소득층에게 혜택이 충분히 돌아가지 않는 경우가 많아. 낙수효과의 한계와 대안. 1. 돈이 꼭 아래로 흐르지는 않는다. 기업이 세금 감면 혜택을 받아도 이를 투자 고용 증가에 쓰지 않고 사내 유보금으로 쌓아두는 경우가 많아. 2. 부익부 빈익빈 문제. 낙수효과가 작동하지 않으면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서민들은 혜택을 거의 못 받게 돼. 3. 대안 분수효과 trickle up effect. 저소득층의 소득을 직접 늘려서 소비를 증가시키면 기업 매출이 늘어나면서 경제가 성장한다는 반대 개념이야. 최저임금 인상, 복지 확대, 서민층 세금 감면 등이 이에 해당해. 결론. 낙수효과는 이론적으로는 매력적이지만 현실에서는 반드시 작동하지 않아. 기업과 부자가 번 돈이 실제로 경제 전반에 퍼질 수 있도록 정책 설계가 중요해. 한 줄 평, 위에서 흘러내리길 기다리지 말고 아래에서부터 끌어올릴 방법도 고민해야 한다.